One day will be mine. I'm your type, I'm the vibe. Fantasize, stay the night, every night. I could keep all your secrets in my pocket, lock it, and then I keep it held down when I lock and drop it. Yeah, you be sly, that's alright. I don't mind, you be cruel, I'll survive. Playing that hard to get love, showing no affection. I know it's hard to keep up with my good intentions. You must think I'm mad to need you. They must think I'll never leave you. I don't see my love as weakness. I know in the end you'll be the one. Right now, I bet you think you got me in the palm of your hands. Give me no.
입질, 입질. 오, 벌써 입질해. 벌써 입질이야. 오케이. 호호. 호호. 첫수는, 첫수는 딱, 예, 딱 턱걸이 됩니다. 딱 턱걸이. 턱걸이 사자. 헤헤헤. 좋아. 야, 데피면서 나오는 사자붕어. 에? 데피면서 나오는 사자붕어입니다. 좋아, 좋아. 대편성 다 했습니다. 대편성 장대로 어, 둘, 넷, 둘, 넷, 여섯, 예, 여덟 대 편성을 했고요. 아직까지는 제가 혼자 다닐 건 아닌 것 같아요. 저 지-, 아, 이거 오늘 너무 무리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. 아, 다리가 막 저려요 지금. 막 전기가 찌릿찌릿 와요 지금. 아, 일단 버틸 때까지만 버텨봐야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낚시를 진행을 해봐야겠죠. 이렇게 폈는데, 예, 한번 열심히 한번 해도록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야야, 가져간다, 가져간다. 우와! 저수는 딱 진짜 딱 턱걸이 허리급, 네, 허리급이 나왔습니다. 네, 이제 한 마리 나왔으니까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어? 야, 물어 좀 제발. 조금만 입질하지 말고. 그래, 가져간다. 그래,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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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오케이. 야, 씨, 조그만 거 어떻게 보시냐. 두 번째 녀석은 아홉 치. 네, 아홉 치가 나왔습니다. 좋아. 어, 좀 제발. 그따구로만 입질하지 말고. 그래, 가져간다. 가져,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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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오케이. 야, 이 씨알이 아홉 치급으로 바뀌었어요 지금. 좀 큰 거 좀 나오지. 네, 간단하게 어, 요기가 하고 싶어서 오늘은 성공한 것 같아요. 오, 제대로 잘 익었어. 난로에다가 익혀갖고 맛있게 먹을게요. 오, 오, 그래, 그래, 그래. 가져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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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가. 아. 이번에는 길쭉한, 길쭉한 월척이 나왔습니다. 한 삼십, 한 삼 정도는 되겠다. 네, 열한 시 반 정도 되니까요. 네, 저 다리에 있는 불까지 이제 완벽하게 이제 불이 다 꺼지니까, 예, 깜깜하니, 예, 찌보기도 좋고, 예, 좋아진 것 같아요. 어, 사실은 저쪽 인천체육고등학교 쪽 저쪽, 저쪽이 수심이 깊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쪽이 포인트라고 해서 저쪽으로 가고 싶었지만 제가 짐바리를 해서 저까지 갈 수는 없는, 갈 상황이 아니니까 이 밑으로 내려왔는데, 음, 고기가 나오긴 나오는데 씨알이 조금 아쉽습니다. 원래는 제가 김포에서 새우하고 참붕어를 잡아갖고 여기로 오려고 했는데 늦게 일어나고 그 차-, 채집망을 안 담궈 놓고 와서 어, 뭐야, 참붕어 새우 낚시 하고 싶었는데 약간은, 예, 조금은, 예, 아쉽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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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이, 또 가져간다, 또 가져가. 아씨. 어, 왜 저러지? 입질을 왜 저렇게 하지? 올려, 그래. 올려. 그래, 씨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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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올려봐. 자, 겨울에 이렇게 월척붕어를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뭐 만족하고 재밌습니다. 아, 어떻게 잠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이제 아침이니까 빨리 슬슬 접고 일어나, 아, 접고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. 어우, 잘 자긴 잘 잤다. 빨리 접을게요. 아, 접기 전에 얘네 한번 보여드리고, 네, 그 다음에 이제 저도 가겠습니다. 으아, 가보자. 보십시다. 아이고, 에휴, 안 잡히냐. 자, 자, 야, 그래도 마리수 보네요. 아, 이거를 어떻게 꺼내서 보여드리지? 아씨. 아, 요렇게 준척부터, 예, 허리끝까지 이렇게 열수 손맛 보고 갑니다. 얘네들 이제 살려줘야겠죠? 갑시다. 자, 자. 제가 했던 자리는 싹 치우고요. 네, 쓰레기는 잘 챙겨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어, 이제 다음 조행기는 다음 주가 될 것 같은데, 예, 지금 얼음낚시, 예, 얼음낚시는 지금 고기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얼음낚시를 준비를 해서 다음 출조는, 예, 얼음낚시, 예, 얼음낚시를 갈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예, 다음에 또 어디를 가, 아, 얼음낚시 가서, 예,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